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계속 높아져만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가수 장민호님은 이번 6월에만 현재 8개 행사의 초대 가수로 섭외되어 계시는 상황인데요. 현재 6월 초에 8개 행사에 이미 섭외가 되셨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많은 행사에 이름을 올리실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장민호님은 매달 매달 전국 방방곡곡 안 가시는 곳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행사들의 초대 가수 초청을 받고 계시는데요. 특히나 이번 달에는 장민호님의 새로운 프로그램 하나가 첫 방송을 기다리고 있기도 하죠. 그 프로그램은 바로 TV조선에서 하는 일반 여성 노래 오디션 프로그램 쇼킨인데요. 장민호님은 쇼킨에서 아나운서 장성규님과 함께 공동 MC로 발탁이 되며 일명 짱 브라더스의 맹활약을 예고하고 있기도 하죠. 장민호님이 이번 6월에도 정말 바쁘신 한 달을 보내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말 인기 대단합니다. 장민호님의 인기가 지금처럼 쭉쭉 계속되길 바라며 장민호님이 계속해서 꽃길만 걸으시길 응원합니다.